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플럭스 디에스입니다. 하이백과 베이스 플레이트를 새롭게 설계해서 기존과는 다른 쾌적성과 안정성 그리고 높은 반응성을 만들어냈습니다. 측면에 다섯 개의 홀을 뚫어 하이백의 로테이션의 범용성을 높였고, 새로운 소재의 하이백과 그리고 하이백 양쪽 측면으로 전달되는 프레스 하중에 대한 간섭을 극히 적게 설계함으로써 데크에 대한 반응성을 높여주었습니다. 반발성 있는 대형 스테빌라이저를 바닥에 포진시켰습니다. 플랫하게 설계된 베이스 플레이트의 구조는 더 높은 반응성과 안정성을 만들어줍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루입니다. 자, 플럭스 지엑스를 마지막으로 플럭스 바인딩에 대한 리뷰는 마치려고 합니다. 자, 지엑스를 하기 전에 프리스타일 바인딩 그리고 플럭스에서 이번에 새롭게 베이스 플레이트가 변경되면서 기존의 플럭스에서 항상 문제시 되었던 데크에 대한 임팩 데미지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그런 울티마 베이스가 새롭게 출시가 됐습니다. 울티마 베이스는 기존부터 있었던 베이스 플레이트고 디에스에서만 어, 사용했었던 베이스입니다. 이전에 이제 트랜스퍼 베이스로 변경되면서 팀라인 이상급들은 기본적으로 다 트랜스퍼 베이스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자, 요게 이십이, 이십삼 시즌에 새롭게 출시된 DS 모델입니다. 물론 색깔 구성은 되게 다양하게 많지만 일단은 제가 샘플을 이게 두 가지 컬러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두 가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뀐 부분이 눈에 보이시나요? 자, 일단은 하이백이 바뀌었습니다. 자, 그 전에 있던 하이백은 이 안쪽으로 이렇게 이제 이브이에이 폼이 요 위에만 딱 있고 여기에 이제 단위 면적에 어, 마찰되는 소재들이 전혀 없었죠. 근데 이번에 DS 같은 경우는 훅 구조의 사이드 쪽은, 아웃사이드 쪽은 조금 더 힘을 좀 받는 구조로, 내측은 조금 더 부드러운 구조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브이에이 폼에 대한 구성을 좀 바꿨죠. 이쪽은 그냥 모양만 있는 거예요. 이브이에이 폼이 실제로 들어있지는 않고, 이렇게 보시면, 자, 이쪽은 확실히 이렇게 입체감이 보이시죠? 이브이에이 폼을 만들어 놔서 부츠에 대한 마찰을 증대할 수 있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자, 베이스 플레이트가 바뀌었고 하이백이 바뀌었습니다. 뭐 그러면 디에스는 뭐 다 바뀐 거죠. 뭐 앵클 스트랩이나 이런 것들은 딱히 플럭스에서 앵클 스트랩이나 toe strap은 뭐 문제가 되는 부분이 전혀 없었습니다. 물론 그 전년도 이제 한 삼 년 전인가? 음, 요 실리콘 타입의 앵클 스트랩으로 변경되면서 이제 너무 단단한 소재로 사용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부츠에 마찰을 줘서 부츠가 조금 헐, 그 해지거나 아니면 부츠가 좀 까지는 현상들이 있었는데, 그건 벌써 뭐 한 사, 오 년 전의 얘기고, 그 후로 요 와플 타입으로 앵클 스트랩이 바뀌면서 플럭스의 이제 앵클 스트랩은 전혀 문제가 없죠. 그리고 toe strap은 현존하고 있는 현재 지구상에서 현재 전세계 시장에서 판매되는 모든 바인딩들을 다 갖다 놔도 뭐 그립이나 고정력, 요즘에 뭐 그립이나 고정력이 나빠서 toe strap을 못 잠그거나 toe strap이 흘러내리는 브랜드는 없으니까, 근데 얘만 이렇게 앞에 슬라이딩 가드가 있죠. 요 가드가 바로 플럭스 toe cap을 가장 플럭스스럽게, 그리고 플럭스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요소입니다. 바로 어떤 환경에서 뭐 toe drag가 아무리 심하게 일어나도 toe strap, toe strap을 물고 들어가서 toe strap이 뭐 늘어지거나 끊어지거나 뭐 이런 간섭의 문제에서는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플럭스가 아주 뭐 굉장히 자랑스럽게 얘기해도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자, 베이스 플레이트는 일단은 플랫한 구성으로 완전히 베이스 플레이트를 새롭게 설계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어, 울티마 베이스 플레이트 같은 경우는 조금 여기에 뭐 구멍도 좀 있고 엑스에프나 뭐 씨브이 때도 뭐 보셔서 알겠지만, 그리고 밑에 부분이 전체가 다 플라스틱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스테빌라이저를 뒀어요. 되게 넓은 포지션에 뒀고, 또 베이스 플레이트 쪽, footplate 앞쪽도 약간 쿠션감이 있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플랫하게 만들어 놓으면서 데크에 밀착되는 단위 면적이 증가하면서 같은 힘을 줘도 단위 면적 안에서 집중되는 힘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른 반응성과 turn change 타이밍을 갖고 올 수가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tabil 구성 자체를 사이드 쪽, 그러니까 뒤꿈치 쪽, 보통 임팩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면 특히나 프리스타일 바인딩에서 그라운드 트릭을 많이 하시거나 zipping을 많이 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리고 라이딩을 많이 할 때도 마찬가지죠. 데크가 휨성이 많이 생기면 생길수록 백사이드 쪽, 그러니까 내 등 뒤쪽의 뒤꿈치 쪽으로 임팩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얘는 그 부분을 완전히 아주 넓은 구성으로 이렇게 위치를 시켜놨어요. stabil이 이렇게 넓게 포진되면서 확실히 뒤꿈치 쪽으로 전달되는 임팩 데미지에서는 확실히 좀 자유로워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씨브이에서 음, 많은 장점으로 꼽았던 것이죠. 오 홀의 사이드 구멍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어, 그라운드트릭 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렇게 과하게 그 하이백 로테이션을 쓰시는 분들은 없지만, 그래도 프레스 계열을 많이 하거나 워터 계열을 많이 하시는 분들, 특히나 뭐 nollie 계열에서 백사이드 쪽 지지력을 좀 많이 갖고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앞발 쪽에서 하이백을 로테이션을 조금 두셔서 사이드 쪽에 그 단위 면적을 조금 늘려주시면 확실히 덱로 전달되는 임팩트가 확실히 커집니다. 그래서 모멘트가 확실히 커지면 그만큼 높은 반발, 반발성을 갖고 갈 수가 있겠죠. 자, 뭐 디자인은 그 전에 있었던 디에스와 뭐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자, 밑에 쪽에서 이렇게 나사 타입처럼 돼 있는 게 아니라 플럭스는 모두가 다 이런 방식이에요. 아니, 더럽게 안 빠져. 자, 이런 식으로 footplate, footbed를 열시면 이렇게 뒤에 홀이 있죠. 그게 이제 이쪽에 그 락 잠금 구멍에 딱 드랍 결착이 되는 방식이고, 자, 내부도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앞에는 그냥 슬라이드 타입으로 이렇게 당기시면 아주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이렇게. 그리고 <clears throat> 뒤에 홀 구멍이 이렇게 세 개가 연달아 있는 게 아니라 따로 독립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어느 한 위치에 맞춰 놓고 있으면 뭐 얘가 앞으로 뭐 이렇게 쉽게 앞으로 슬라이드가 되진 않겠죠. 더군다나 바인딩을 바닥에다 이렇게 묶어서 곧 inserter를 박아 놓으면 바인딩이 이제 위에서 누르고 있기 때문에 여기 슬라이드가 잘 빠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다만 뒤꿈치 쪽도 보시면 뒤꿈치 쪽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도 위로 밀어서 이렇게 밀면 빠지게끔 돼 있어요. 빠져서 내가 원하는 센터 방향을 맞춰서 어, 장착하실 수가 있는데, 얘도 보면 뒤꿈치 안쪽으로 보면 이렇게 홀이 독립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위치에 얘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 요게 분실의 위험이 조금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그래도 어쨌든 위에 독립식으로 이렇게 홀을 만들어 놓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디스크에서 데크를 이렇게 당겨 놓고 있으면 얘가 어, 앞뒤로 뭐 빠지거나 하는 일은 뭐 극히 드물지 않을까 싶습니다. 플럭스 DS. 자, 프리스타일 라인에선 예전에 뭐 슈퍼 타이탄부터 시작해서 플럭스에서 디에스는 정말 효자군이었어요. 플럭스의 엑스에프나 뭐 엑스브이가 나오기 전 나왔을 그 해만 해도 디에스가 월등했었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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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체기를 겪더니 지금은 디에스는 진짜로 플럭스를 좋아하시고 단단한 고정력을 원하는 분들의 그냥 딱 전유물이 돼버렸어요. 근데 전 리뷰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아주 딥하고 퍼포먼스가 높은 라이딩 카빙 카테고리에서는 엑스브이, 그리고 carving과 freeride 계열, 그러니까 프리스타일 쪽에서도 freeride, riding 성향이 강한, 그리고 카빙 쪽 영역에 어느 정도 포진이 된 그런 포지션이 바로 엑스에프, 그리고 프리스타일 라인에서 완전 프리스타일 쪽은 이제는 DS, 이렇게 해서 라인업이 딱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하이백이 바뀌었고 베이스플레이트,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원했던 stabil까지 달려 있습니다. 뭐 무게 쪽은 요즘 워낙에 가벼운 바인딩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뭐 아주 가볍다 라고 말하기는 조금 그래요. 근데 가벼운 편이에요. 어, 뭐 깃털같이 가볍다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가벼운 편이고, 딱히 뭐 문제점을 만들 찾기는 뭐 쉽지 않은 구성이긴 합니다. 자, 플럭스의 DS, 지금 이렇게 stabil이 나오고 그리고 사이드 쪽에 홀을 더 많이 확장하면서 로테이션의 범용성도 좀 높여놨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찾으시는 분들이, 그리고 다시 예전에 플럭스를 써보셨던, 그리고 플럭스에서 덱 임팩트 외에 다른 문제는 없었어, 그리고 덱 임팩트 데미지 때문에 플럭스를 멀리 하셨던 분들이 조금씩 돌아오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이십이 이십삼 시즌 플럭스 디에스는 높은 범용성과 그리고 빠른 반응성, 그러면서도 항상 믿음직하게 고정되는 고정력, 그게 바로 이십이 이십삼 시즌의 플럭스 디에스입니다. 이십이 이십삼 시즌 플럭스 DS, 다시 예전의 영광을 찾길 바라면서 오늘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